짬을 내서 배우는 엑셀 팁. 아, 오늘은 피벗 테이블의 값 필드 표시 형식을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음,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이 피벗 테이블을 이와 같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뭘 배웠냐면 값 필드에는 여러분이 분석에 필요한 거 다 끌어다 놔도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용률 필드를 끌어다 놨는데 문제는 원본과 비교를 해보니까 원본 데이터의 이용률은 육십삼 점 일, 사십육 점 칠 이와 같은데 왜 피벗 테이블은 일이나 이가 나오는 걸까요? 어, 자세히 보니까 이용률에 사용되는 함수가 개수가 나왔어요. 이런, 그죠? 여기는 합계니까 총 이용 인원의 합계가 잘 표시됐는데 아, 여기는 이용률이 개수로 나와서 정말 낭패예요. 여러분의 뜻과 상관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개수라고 나와 있는 걸 저는 평균 이용률로 바꾸고 싶어요. 예, 동대구에서 경주까지 평균 이용률이 몇 프로인가 그걸 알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개수로 나와 있는 함수를 평균으로 바꿔야겠죠. 여러분 여기 클릭하면은 값 필드 설정이 있습니다. 그러면 개수로 되어 있죠. 이것을 평균으로 바꾸고 확인. 어때요? 우와, 깔끔하게 나오는 거 봐. 그죠? 이렇게 함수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선생님, 총 이용 인원의 데이터가 나온 건 좋은데요. 눈에 빨리 와닿지 않네요. 이거 세 자리마다 쉼표 찍고 이왕이면 이만 삼천팔백구십팔 명 한글로 명자까지 표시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총 이용 인원에 대한 거죠. 여러분 이때 주의사항은 음, 엑셀 처음에서 우리가 배운 것처럼 오른쪽 누르면 셀 서식이 있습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여기서 셀 서식을 하면 요 데이터 하나만 바뀌어요. 아, 그럼 범위를 잡아야 되나요? 그건 또 너무 복잡한 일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여기 총 이용 인원이죠? 합계예요. 여기 클릭하면 값 필드 설정, 표시 형식 보이십니까? 여기서 어때요? 어? 셀 서식과 똑같네? 그래요. 사용자 지정해서 다 지워버리고 샵 콤마 샵샵 제로 한글로 명 이렇게 쓰고요. 확인 이러면 한 번 더 확인 누르면 동네 방네 다 들어가요. 어때요? 네, 깔끔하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표시 형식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 더요. 아, 여기 보면 여러분 이건 뭔 뜻일까요? 대전 복합에서 공주 제로 제로 아무것도 없어요. 이 빈칸은 무엇을 의미해요? 그렇죠. 대전 복합에서 공주까지 운행되는 차가 없단 얘기예요. 그럼 이런 칸 이렇게 빈 칸으로 냅두는 것보다는 영으로 표시를 하면 더 어때요? 깔끔하지 않을까요? 어, 그럴 것 같네요. 그죠? 그럴 때 여러분 클릭해요. 이 빈 셀을 처리할 때는 클릭해요. 아무데나 빈 칸을. 오른쪽 누르면 자, 피벗테이블 옵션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눈을 크게 뜨고 보면 레이아웃 및 서식에 보면은 빈 셀 표시를 어떻게 할 거니 체크돼 있어요. 어떻게 할 건지 여러분이 쓰면 돼요. 저는 별표 처리할래요. 그럼 별. 저는 영으로 쓸래요. 영. 노선이 없다. 한글로 노선 없음 이렇게 쓰고 싶어요. 그렇게 하세요. 저는 영. 확인. 어떻습니까? 네, 빵명으로 표시되죠. 이렇게 여러분이 비어있는 셀을 어떻게 처리할 건지 어, 여러분이 직접 설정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표시 형식과 비어있는 셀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